오늘 그 구원에 이르는 길 이렇게 잡아봤는데, 다시 말하면 좁은 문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구원의 길은 그렇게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리고 넓은 문이 아니고 좁은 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구원에 대해서 무리 중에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질 때 예수님께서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은 성경 말씀처럼, 그리고 유대인들로부터, 유대인들은 그 선민 사상, 사상이 상당히 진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들은 선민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방이나 그리고 타 민족에 대해서 우월감이 강한 민족입니다. 그러나 그 선민의식 때문에 또 구원에 있어서 놓치는 길이 많습니다. 부모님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 해주셨다 해서 그 자녀가 개인이 구원에 이르는 길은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그 구원에 대해서 늘 말할 때 구원은 참으로 어렵고 그리고 거칠고 고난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삼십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보라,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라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구원은 저희들에 있어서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의 문이 닫히게 되면 열자가 없습니다. 노아의 방주처럼 구원의 길을 예수님께서는 열어 놓으셨습니다. 이 구원의 길을 느끼는 자도 있을 거며 또 느끼지 못한 자도 있습니다. 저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 구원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 확신 있는 구원인가도 아무리 깨달았다 할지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늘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받아들이는 자가 구원에 입성하는 것입니다. 바로 구원은 천국과 직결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한다 해서 구원에 이르는 길은 아닙니다. 주님과 나 자신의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구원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들이 여러 각도에서 여러 성경 말씀과 그리고 여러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많이 저희들이 나누고 은혜를 나누지만 이 구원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구원에 있어서 저희의 모든 생명과 사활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저희들이 믿음 생활한다 할지라도 이 구원의 문턱을 넘지 못하면 저희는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 구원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죄를 회개하고 하는 것은 나의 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실 때 저희는 죄를 깨닫게 되는 거고 그리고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매우 또 중요합니다. 회개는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을 덮고 그리고 새로운 길로 접어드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피조물 간에 나누는 대화며 서로 간의 사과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와 주님과의 관계에서 그분 앞에 죄인된 고백이 있어야만 회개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성도님들께서 나는 죄를 고백할 것도 없는데 자꾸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라고 이렇게 설교를 하면 마음의 부담이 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인간적인 피조물 관점에서 죄를 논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죄는 원죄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희의 구원의 끈을, 구원의 다리를 꺾어버린 이 원죄 때문에 이 원죄에 대해서 뉘우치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일상적인 어떤 죄, 이런 부분들은 구원에 관계가 없습니다.
일상생활하면서 지은 죄, 이런 죄들은 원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것은 죄를 고백할 이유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버린 그 구원의 다리를 성령님을 통해서 죄를 뉘우쳐야만, 그리고 죄를 고백해야만 끊어진 다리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 끊어진 다리는 연결됨과 동시에 구원의 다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은 제가 아무리 강조해도 이 구원에 대해서 때로는 이해가 가지 않을 때가 많을 것입니다. 도대체 구원이란 게 무엇이길래 이렇게 강조하는가 하는 의구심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저희 피조물의 사고에서 발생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저희들이 성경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나의 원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인간으로서 피조물로서 죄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원죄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뉘우칠 이유도 없습니다. 회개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살아계신 말씀을 제가 틈만 나면 가까이 하라 하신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살아계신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은 성령께서 친히 기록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 성경 말씀을 정독하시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입니다. 성령님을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길을 열어주시고 깨달음을 주실 때 원죄에 대해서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아담이 지었던 원죄입니까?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원죄를 깨뜨려야만이, 그 원죄의 다리를 끊어야만이 구원의 다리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나만이 우월성을 갖고 있는 굉장한 과신성이 많습니다. 물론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는 그 선민의식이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호와로부터 받은 은혜의 그 언약에 매여서 본인 자신이 율법으로만 어떤 일을 해결된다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많은 난관을 거쳐야만 했고, 그리고 많은 역사를 보면 유대인처럼 그처럼 많은 수초를 당하고 고초를 당한 민족은 없으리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힘들게 그리고 고통 속에서 고난과 수난을 역경으로 늘 삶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았던 민족입니다. 그 선택된 민족이 왜 그랬을까요? 저희는 먼저된 자로서 우월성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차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늘 믿음이 탄탄해지며 그리고 믿음의 확신이 강하면 강할수록 늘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고개를 떨궈야 합니다. 저만의 경험이 아닐 것입니다. 살아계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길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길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인지 믿음의 길이 아닌지를 분명하게 성경은 저희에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저는 너무 가까이 합니다. 눈을 감기 전에 눈을 뜬 그러한 상황에서 늘 살아계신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사이기 전에 그 이전부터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가는 길에 축복의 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의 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한 자는 결코 멸망치 않습니다. 그리고 멸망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굳게 붙잡고 가는 성도님들은 구원에 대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이미 성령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과 심령을 이미 깨닫도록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구원에 이르고 이르지 않는 것은 성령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의 모든 예배와 그리고 인간 삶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모든 역사는 성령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성령님을 본 자는 없습니다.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저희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성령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성경을 성경책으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책으로 정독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살아계신 말씀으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저는 정독하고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한평생을 살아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제가 틈만 나면 살아계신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 피조물은 인간의 학과 그리고 지식과 사고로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영의 세계를 더더군다나 알 길이 없습니다. 영의 세계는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 피조물로서는 도저히 육신의 생각과 사고로서는 영의 세계를 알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리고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시기 때문에 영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축복이고 무엇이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살아계신 이 말씀과 함께하는 자들이 축복받은 영혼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들이 기나긴 시간 동안 예배하고 또 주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저희의 중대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는 구원입니다. 구원 앞에서는 아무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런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미 구원의 문이 닫히면 열 자도 없고 또 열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방주에 그 구원의 방주가 되었던 것처럼 이미 노아의 방주를 이탈해 있는 영혼들은 홍수에 멸하고 그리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삶은 그렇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론 성도님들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나름대로 신앙에 있어서 성화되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힘쓰고 노력하고 경주할 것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 모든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구원에 있어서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을 가슴에 살아있는 말씀으로 저는 만나처럼 매일 받아 먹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받아 먹어야만 산다는 그러한 사고로 오늘날까지 저는 지내왔습니다. 저희들이 구원의 삶에 있어서 조금은 누추하고 부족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확신이 무엇인지 저희의 감이 잘 오지 않을 때도 이 살아계신 성경 말씀은 저희에게, 저희 영혼에게 깨달음과 길과 그리고 갈래의 길들을 늘 가르쳐 주시고 또 안내해 주시며 저희의 인생의 삶의 길을 늘 바른 길로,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구원에 이르는 길, 이 길은 좁은 문입니다. 그리고 고통이 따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늘 저희들에게 성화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마지막 삼십 절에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신앙이 오랜 동안 이어졌다 해서 저희는 구원함에 있어서 확신하고 구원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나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그날까지 경주해 가는 것입니다. 구원을 향해 가는 그 경주의 길은 바로 이 살아계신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영혼이 흔들림 없이 늘 저희의 인간의 생각보다는 주님의 생각으로, 그리고 성령님의 생각으로 저희의 사고가 바꿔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저희 영혼은 소생하게 되는 것이며 저희 영혼은 다시 재생하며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이 살아나면 육신은 더없이 더할 말이 더할 나위 없이 영혼과 함께 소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늘 저희의 삶이 좀 누추하고 조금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그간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늘 찬양하는 찬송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늘 순종하는 삶으로, 겸허한 삶으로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에게 구원의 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다시금 저희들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의 영혼들 위해 늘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저희의 영혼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 나락에 흔들릴 때 성령께서 친히 붙잡아 주시며 살아계신 말씀을 통해서 저희의 영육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전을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의 전을 늘 축복하여 주시며 은혜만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든든히 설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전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의 손길이 많습니다. 그리고 말 못할 사연 속에서 위로를 받지 못하면서 또 주님의 향한 애틋한 사모하는 마음 속에서 아버지의 전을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들 영혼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 가정에도 물질뿐만 아니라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늘 저희의 가는 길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영혼들과 그리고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할 수 없는 어려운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도 늘 위로해 주시고 늘 그들에게도 은혜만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질고가 있어서 질고 때문에 늘 걱정하며 근심하는 주님의 귀한 영혼도 많습니다. 성령께서 그 치유의 광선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쾌유할 수 있도록 힘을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 돌아가는 발걸음 성령께서 늘 함께 역사 인도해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